안녕하세요. 아, 이제 날씨가 너무 선선하고 좋아서 이때는 많은 부각을 하는 때예요. 저희 밭에 이제 곧 시들어버릴 것 같은 어, 방아, 이게 방아거든요. 부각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김부각을 만들기로 했어요. 이 김부각 사이에다가 방아를 넣어서 아주 세상에 없는 김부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은 어떤 김이 좋냐면요, 어, 한 톳에 보통 옛날에는 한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게 있었는데 그건 많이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백사십팔 그램짜리예요. 한 백 장에. 그러니까 한 장의 무게가 지금 어, 이 점 사팔 정도 그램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췄을 때, 어, 파래김 같은 거는 안 돼요. 이게 좀 텁텁한 김을, 어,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오래 묵은 김으로, 어, 부각하시면 쩐내가 나서 맛이 없습니다. 어, 재료들을 조금 준비하면 좋은데, 이제 보통은 소금만 넣고 풀, 찹쌀풀을 써서 할 수도 있는데, 먼저 여기에 지금 찹쌀을, 어, 오십 그램 불려가지고 두 시간 전에 불려놨어요. 이거를, 어, 보통은 이렇게 절구에다 쪄서 조금 알갱이가 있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통으로, 어, 놓고 할 수도 있어요. 물을 좀 넣고 죽을 먼저 시간이 있, 되니까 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컵 찹쌀에다가 물을 어, 얼마만큼 넣으면 되냐면은요, 두 컵 반 정도를 넣으면은 아주 좋은 단단한 풀을 얻을 수가 있어요. 풀물을. 그래서 여기다가 먼저 이렇게 물을 처음에 두 컵 반을 다 넣지 마시고요. 찬물에다가 해야죠. 그래서 한꺼번에 물을 다 넣고 하시면은요, 이게 풀어지지 않거든요. 막 덩어리가 져서 단체로 돌아다니니까. 찹쌀 풀만을 갖고도 할 수 있는데, 찹쌀 풀에다가 밥알이 조금씩 보이는, 어, 귀여운 김부각을 만들 거라서 쌀이 익는 시간이 있어서 제가 먼저, 어, 쌀을 지금 익히고 있습니다. 아, 이제 여기다가 물을 자, 풀어지는 사이에, 어, 제가 특별한 양념을 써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김부각에 좋은 생강이 아주 필요해요. 이 생강을 넣으면은, 어, 몸이 약간 어설어설한 것에도 발산시켜주고 하기 때문에 생강이 이 가을철부터 봄까지는 아주 가장 큰 비상약입니다. 얇은 채를 이렇게 치시고요. 이거 잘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옆으로 돌려서 다지시면 돼요. 또 쫑쫑쫑쫑. 생강 향기가 쭉 올라오죠. 생강은 이따가 죽이 쏘졌을 때 뜸 들일 때 넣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쌀알이 잘 익도록. 자, 쌀알이 얼추 익었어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젖어놨던 풀을, 풀가루를 이제 찹쌀가루죠, 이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단단한 죽을 쓰겠습니다. 죽도 밥이 또 마찬가지로 뜸이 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잘 익고 뜸이 들 수 있도록 잘 젖어 주셔야 돼요. 물이 너무 된 듯하면 물을 좀 넣으면서 조절하세요. 이게 그 원래 방앗간에 가서 찹쌀을 물에다가 불렸다가 하면은 굉장히 물이 덜 먹는데 이게 완전히 마른 가루라서 물을 조금씩 더 먹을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소금 한 꼬집 넣겠습니다. 이렇게 한 꼬집. 소금은 시원하고 개운한 맛을 줘요. 작은 스푼 하나로 조선 간장을 넣은 거예요. 지금 여기다가. 그리고 맛있는 간장, 저희가 끓여놓은 간장을 한 스푼을 넣었어요. 자, 젖어주세요. 자, 이제 지금 이 안에서 서서히 뜸이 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음. 자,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이제 생강하고 준비한 마늘, 자, 이런 것들이 너무 익어버리면 생맛이 없기 때문에 마늘 하나 하고 생강을 동량으로 제가 넣겠습니다. 그리고는 즉시 한숨 지나고 나서는요, 불을 끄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살아있는 생강 맛하고 마늘 향이 올라와서, 자, 이제 죽이 맛있게 됐거든요. 이제 이 죽이 식으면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죽이 굉장히 맛있게 됐어요. 죽 간을 한번 보자면, 음, 옛날에 이거보다 한 세 배는 짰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새는 건강하게 먹는 게 저기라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가운데 먼저 바르세요. 이 가장자리를 먼저 얌전하게 바르다가 보면 이게 말려버려가지고요, 붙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반쪽에만 김에 거칠거칠한 쪽에다가만 바르세요. 이렇게 도마 밖으로 조금 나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제대로 바른 것하고 바르지 않은 것의 맛의 차이가 나거든요. 꾹꾹 눌러주시고 또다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다가 안 바른 데가 없이 골고루 다 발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는 빠르게 건조기에다가 넣을 겁니다. 카메라로 잘 잡고 있으시죠? 우둘투둘한 면에다가 이렇게 맨돌한 데다 바르지 마시고 여기는 겉면이고 여기는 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하게 이렇게 한 군데도 빠지지 말고요. 잘 발라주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이거는 혼자 하면은 좀 바빠요. 옆에서 누가 같이 좀 도와주면은 좋은데 여기다가 무엇을 하냐면 방아를 올립니다. 이 사이에다가 방아를 제가 부각을 만들어 보니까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무도 모르겠죠. 이 안에 무슨 일이 있는지. 저는 세상에서 요리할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한 가지만 가면 좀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고추장이 하나일 때 된장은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또 고추장에다 밥 비벼 먹는 맛 아시죠? 그 느낌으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농도가 짙어야 돼요. 얘는 이렇게 손으로 놓으셔도 되고 손으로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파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손에 묻으니까. 자, 파로 하면 좀 예뻐집니다. 자, 실고추를 진짜 잘 바른다. 색다른 주시죠. 자, 이제 방아꽃이에요. 방아꽃에다가 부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꽃한테 미안하지 않는 맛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다 발랐네요. 이제 이것이 햇빛에다 말리셔도 되고요. 햇빛에다 말리면 한 이틀 반 정도 말리면 돼요. 요새 같으면. 그러자면 이제 건조기에도 넣으셔도 이거 한 서너 시간이면 잘 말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꽃들도 향기를 제대로 냈으면 좋겠고 김도 바다의 맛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볼까요? 예, 저희가 건조기에다가도 한번 말려봤고요. 자연 바람에도 한번 말려봤어요. 차각차각 소리가 나죠? 아까 어, 발랐던 방아꽃에다가 어, 찹쌀풀을 붙인 거예요. 이것을 튀겼을 때 어, 어떤 향기가 이 몸속에서 흐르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튀기는데 음, 튀김 온도는요, 이렇게 살짝 꼭다리를 대봤을 때 찌지직 소리가 나면 되는데 너무 센 온도에서는 하지 마시고요. 제일 먼저 뒤집어서 이렇게 눌러가면서 그 다음에 눌러서 다시 들었다가 잠시 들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때가 잘 잡으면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잠깐 들었다가 하나 둘 셋. 자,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다시 또 모양 잡아서 하나 둘 셋. 들었다가 한번, 다시 한번.
아까 그 밥알이 이렇게 보이죠? 밥알이 입안에서 톡톡톡 튀는 어떤 재미가 있어요. 자, 이제 방아꽃을 한번 튀겨볼까요? 자, 방아꽃이 살짝만 넣으면 돼요. 살짝. 살짝 넣었다 하나 둘. 자, 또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굉장히 예쁜 색깔이 그대로 나오죠? 자, 하나 둘. 하나 둘. 석쇠에다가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쇠에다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어요. 그 우리가 건강을 찾으니까 어, 기름보다는, 그죠? 석쇠에다가 자, 맛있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김부각 안에 숨어있는 방아부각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한번 만들어본 방아꽃 부각도 완성이 됐습니다. 무엇부터 먹어볼까요? 음, 너무 좋은 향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기가 머릿속을 향해서 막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깨부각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상상 이상으로 열 배 이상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석쇠에다가 구운 거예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향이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밥 안에 살아있는 음, 기름에 튀긴 거 진짜 맛있습니다. 역시 기름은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이, 이 사이에 어딘가 방아가 있을 텐데. 네. 역시 가을에는 부각입니다. 바다가 내 입 안에 가득 들어와 있습니다. 파도 소리도 들리고요. 맛있는 김부각으로 이 가을, 겨울, 요새 집에서 많이 있잖아요. 제일 좋아하는 맥주 한 잔 딱 김부각하고 먹으면 세상에 부러울 것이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김부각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